저기요, 크리스마스 하면 왠지 모르게 초콜릿 디저트가 떠오르지 않나요? 베이킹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한 진짜 쉬운 초콜릿 디저트 브라우니 만들 거예요. 베이킹 두려워 마시고 따라오세요. 2분 안에 끝내드릴게요. 초콜릿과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30초씩 두세 번 돌리면 다 녹을 거예요. 절대 한 번에 다 돌리시면 안 됩니다. 탈 수 있어요. 코팅용 초콜릿은 비추, 커버처 초콜릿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 섞어서 한쪽에 두시고 계란에 설탕과 소금 넣고 저어주다가 다 녹았을 때 초콜릿, 버터 넣고 한 번 더 잘 섞어주세요. 가루 재료 전부 넣고 믹싱하면 반죽 거의 끝났어요. 주의할 점은 모든 재료들이 너무 차가우면 안 좋다는 거예요. 반죽이 꾸덕해져서 다루기가 어렵거든요. 날가루나 뭉친 밀가루가 안 보이고 반죽이 반질반질하게 보이면 끝이에요. 이제 준비한 틀에다가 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촬영을 준비하다 보니 반죽이 너무 차가워져서 꾸덕해 보이지만 여러분의 반죽은 조금 더 묽을 겁니다. 부푸는 반죽이 아니기 때문에 반죽의 높이가 완성된 브라우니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닥에 탕탕 쳐서 기포 빼주시고 170도 오븐에서 22분. 완성된 브라우니를 틀에서 잠시 식혔다가 손으로 만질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할 때쯤 틀에서 빼내 바닥이 뚫린 식힘망에서 식혀주세요. 외국 레시피를 보면 겉면이 훨씬 크랙이 많은 브라우니가 있는데 그건 전부 설탕입니다. 이것도 충분히 단데 그렇게 먹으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손님들에게 대접하는 거니까 겉면도 잘라서 정리해주고 디저트 타이밍에 맞춰서 160도 F에서 살짝 따뜻해질 정도만 데운 다음 아이스크림이나 딸기, 초콜릿 올려서 디저트로 주시면 아마 베이킹 천재 소리 들으실 겁니다. 크리스마스 파티 음식 디저트편 브라우니 끝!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 한 번만.